최화정 유튜브 레시피 더치 베이비 팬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저는 하몽, 수란, 아스파라거스 대신 과일만 올려서 간단한 브런치로 만들어 봤어요. 믹스를 만들기 전에 무쇠팬을 먼저 예열해주세요. 계란 2개, 소금, 밀가루 200g, 우유 200ml를 넣고 섞어줍니다. 예열된 무쇠팬에 버터를 녹여 코팅을 해준 다음 반죽을 부어줄게요. 반죽은 220도에서 15분간 구워주세요. 반죽이 익는 동안 과일을 세척해볼게요. 저는 칼슘 파우더를 넣어서 과일 세척을 해요. 세척한 과일은 잘라서 준비해줘요. 더치 베이비 팬케이크는 가장자리는 부풀어 올라있고 가운데는 움푹 파인 모양이 특징이에요. 팬케이크를 그릇에 담아 준비해둔 과일을 올려줍니다. 메이플 시럽을 올려주고 슈가 파우더까지 뿌려주면 더치 베이비 팬케이크가 완성됐어요. 메이플 시럽은 듬뿍 뿌려줘야 더 맛있어요.